예뻐서 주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네.
왜요? 누나 오늘 생일인데 선물 고마워요.
케이크도 먹어야죠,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오늘 먹었어요.
난 지금 케이크 안 먹어.
잘 가, 고마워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진짜요?
네.
사진 찍어도 돼?
네.
어떡해, 너무 고마운데? 정말이야?
네.
고마워. 가도 되는 거야?
네.
이거 받아도 되는 거야?
네.
어디 가?
아니, 엄마 보러.
엄마 뭐야? 잘 가.
예뻐서 주는 거예요.
어?
예뻐서 주는 거예요.
뭐라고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저 주는 거예요? 진짜? 고마워요.
누나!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얼마예요?
그냥 갖고 가요. 그냥
아니야, 돈 안 냈는데 갖고 가면 어떡해. 아니야.
갖고 가요.
진짜 갖고 가요? 우리 사진 한 번만 찍으면 안 돼, 그러면?
사진만 찍어주세요. 누나 이거 예뻐서 주는 거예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누나 정말 주는 거예요. 이거 젓가락이요.
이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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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서 주는 거예요.
어? 어디 가고 있어요?
생일이에요.
생일이에요? 축하해요. 근데 엄마는 어디 있어요?
여기 집에 있는데.
아, 그래요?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엄마한테?
엄마 집에 가 있는데.
이거 나 주는 거야? 나 분홍색으로 주면 안 돼? 분홍색으로 주면 안 돼요?
네.
고마워요. 아, 귀여워. 고마워.
네.
근데 혼자 나와 있어도 돼? 생일이라고 주는 거야?
네.
고마워요.
누나 생일이에요?
생일 아니야, 나는. 고마워.
네.
안녕.
그럼 엄마 보러 갈게요, 엄마요.
뭐라고요?
엄마 보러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네. 네.
예쁘니까 주는 거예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예뻐서 주는 거예요. 꽃이에요, 꽃.
어디가?
나 집에서 살아요.
뭐지, 이거?
예뻐서 주는 거예요.
아, 네?
예뻐서 주는 거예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이거라도 먹어요.
네, 소고.
네, 이거 쿠키요? 이거 쿠키 드실래요?
네, 나 고기도 좋아해요.
아, 이거 좋아요. 이거 학교에서 받은 거라서. 네.
맛있겠다.
네, 맛있게 드세요.
얼굴이 없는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